마포구 상암동은 FTA로 위기에 몰린 농어민의 농가소득 증대와 우리구 지역 주민을 위해 농축수산물 직거래 장터를 개설한다고 합니다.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 상암동은 오는 5월부터 농축수산물 금요 정기 직거래 장터를 개설합니다. 약 5개월간 진행되는 이번 장터는 서서울농협과 마포구 자매결연지가 함께하는 직거래 장터로 서서울농협 신축 부지인 마포구 상암동 130-3번지에서 열립니다. 이번 농축수산물 장터는 5월 4일부터 매주 금요일에 운영되는 7일장으로 운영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일몰시까지며 가격은 향후 하나로마트 오픈을 위해 산지 가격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장터에 참여하는 품목은 쌀, 과일, 고구마 등의 우리 농산물 일체와 횡성 공근농협과 파주 연천축협이 참여하는 축산물, 그리고 제주 한림어판장의 산지 경매 직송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정기 장터를 통해 FTA로 위기에 몰린 농업인의 농가소득 증대와 우리구 지역 주민에게 산지 가격으로 농축수산물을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
마포구는